자, 올해도 어김없이 사관학교 입학시험이 치러졌고요. 학생들은 또 더러움에 몸부림을 쳤고요. 알겠죠? 저 그런 부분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뭐 좋은 문제들도 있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예를 들면 20번 같은 경우는 계산량이 상당하다고 들었습니다. 나는 계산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왜 계산을 하는지도 모르겠고요. 알겠죠? 계산 안 하고 그냥 풀면 되는데 왜 계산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산하던 사람들의 말을 듣자 하니 계산량이 상당하다고 합니다. 알겠죠? 근데 우리는 계산을 줄이는 방법들을 공부했었으니까 계산을 줄이는 방법대로 한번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주어진 것부터 확인할게요. AB 길이는 2고 BC 길이는 얼마라고? 2 루트 3이고 그 와중에 ABC는 직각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일단 20번 그림을 그리면 고정적인 점들이 있지. 고정적인 점들이. 맞습니까? 고정적인 점들이 똑같이 있어요. 똑같이 이 길이 A가 얼마고 A2고 똑같이 B 있고 똑같이 여기 얼마야? 2 루트 3 이렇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확실히 얘들은 고정적인 점들이에요. 나중에 극한값 구할 때 움직이지 않는 점들이니까 어떻게 돼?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기준이 될 거란 얘기고. 자, 그 다음 봅시다. CA 위의 점 P에 대해서 ABP를 세타라고 한다가 됐습니다. CAB 위의 점 P에 대해서 ABP 길이를 세타라고 한다. 그래서 똑같이 P가 이렇게 만들어서 요각을 세타라고 설명해놨어요. 그죠? 그 다음에 AB 위에 점 O를 중심으로 하고, 아, 골 때리기 시작한다. 이때부터 골 때리는 거예요. 여기 위에 점 O가 중심으로 하고 어떻게 돼야 된다고? 그 와중에 여기랑 여기에 똑같이 접해야 된다고. 적절한 녀석이 이렇게 접하게 될 거란 말이야. 그지? 그 접하게 되는 녀석의 원의 넓이를 F세타라고 하고, 그 다음에 또 접하다 보면 또 가다 보면 여기 뭐가 생겨? OP 있다 보면 중심 Q가 생기지. 거기 생기는 원의 넓이를 G세타라고 한다라고 하면서 거기 보면 알겠지만 숫자가 어때요? 아름다운 숫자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그 답만 보더라도 17, 18, 19, 이런 18, 그 다음에 5루트 3, 4루트 3, 뭐 막 많죠. 그래서 숫자 딱 봐도 하! 이런 생각이 좀 나는 그런 류의 문제들인데, 자, 이거는 그래도 우리가 배운 걸 활용하면 진짜 쉽게 풀어나갈 수 있다니까. 똑같이 저기 원이 이렇게 들어갔잖아요. 이런 거 너네 쉽게 풀으라고 내가 가르쳐 준 건데. 맞죠? 근사를 써야지, 이것도. 아주 간단한 근사기 때문에 근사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 각이 몇 도예요? 3분의 파이 똑같이 이렇게 나와 있고, 여기 생겨서 언제 이거 어느 세월에 구하고 앉아 있을 거야. 이거 구하려면 요 길이 구해봐야 되고 요 길이 구해봐야 되잖아. 맞지? 안 그러면 어떻게 구해? 이것도 삼각형의 넓이 이용해서 구해봐야 되는데 요 길이는 또 어느 세월에 구할 거고. 맞지? 자, 그래서 구하기 너무 힘들단 말이야. 그 다음에 나중에 이 길이 다 구한 다음에 여기를 또 빼서 여기를 또 원의 넓이를 구해줘야 돼. 이런 걸 하는 원의 넓이를 구해줘야 돼. 이거를 정석으로 풀게끔 낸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왜냐면 다른 문제들도 계산이 전부 다 어때? 더러워요. 알겠죠? 더러워. 진짜 너무 더러워요. 진짜 미쳤나 봐요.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더럽기 때문에 다른 문제들도 그렇게 풀게 될 것 같아. 맞지? 그러니까 이 문제도 똑같이 저걸 계산하라고 낸 것 같긴 한데 우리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알겠죠? 세타가 0으로 가는 거 어떻게 된다고? 계산하지 않습니다. 자, 대원칙을 한번 정리해보자. 세타 할 때 첫 번째, 0번째 원칙 무조건 어떤 그림부터 그리는 거였니?
무조건 어떤 그림부터 그리는 거니? 세타가 점점 점점 0으로 가. 그럼 점 P만 움직여. A, B, C는 가만히 있고 점 P만 움직여. 점 P가 움직임에 따라서 O도 결정되고 Q도 결정되는 거야. 점 P가 메인이야. 그지? 점 P가 어디로 가? A로 가. 그러니까 A 중심을 확대해 주는 거야. 알겠지? A 중심으로 확대한다. P가 A로 갈 것이기 때문에 A를 확대한다. 자, 이게 첫 번째 근사의 방법 중에 한 가지지. 이거 알려줬잖아. 이렇게 푸는 방법. 맞지? 각이 특별히 90도가 특히 아닐 때도 그렇게 한다. 자, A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A가 하나 있고요. 이제 실전이야, 얘들아. 진짜 이제 슬슬 사관학교 시험을 친다는 건 뭐야? 9월 모의평가가 얼마 안 남았다는 얘기고, 정말 9월 모의평가는 전범위 수능 시험이고, 그 후 두 달 후 여러분은 대망의 꽤 중요한 시험이 하나 있는데 그런 시험을 하나 치시게 될 겁니다. <laughs> 알겠죠? 똑같이. 그럼 잘 모르는 친구도 있겠지만 뭐 그런 시험이 있다고나 알아놓으세요. 똑같이 이렇게 생긴 녀석이 하나 있습니다. 이 각은 얼마쯤 되니?
어디요?
3분의 파이까지 똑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맞죠? 그래서 얘는 어디로 가는 녀석이야? 분명히 B를 향해 가는 녀석이고, 똑같이 어디를 향해 가는 녀석이야? C를 향해 가는 녀석입니다. 절대 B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C를 얘기하는 게 아니고 B와 C를 향하여서 무한히 가고 똑같이 무한히 가면 저기 있는 게 C, 여기 있는 거 B라고 하자고. 알겠지? 엄청나게 확대를 해서 그린 그림이야. 알겠니? 여기까지 알겠니? 알겠어. 세타 들었어? 안 들었어? 자, 여기 좀 P입니다. 세타 들으세요. 내 두 세타 내가 넣어줄 테니까 들어. 알았지? 다시 P다, P. 이 P는 똑같이 이렇게 써 있어. 봐봐. 두 번째 해야 되는 게 뭐야? P랑 A를 확대했으면 두 번째 되는 게 뭐야? 세타가 0으로 가는 직선이 있을 거야. 그 직선을 무슨 선으로 표현하라 그랬니?
평행선.
사실상 평행선으로 표시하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건데 똑같이 적으면서 똑같은 풀이를 들으면서 왜 실전에서 적용을 못해? 세타가 0으로 간다고요. 그럼 뭐가 된다고? 평행선이 만들어진다고. 똑같이 봐봐. 은석이 적용했어, 안 했어? 안 했지. 넘겼다고. 계산이 복잡해서. 바로 이거잖아. 남들이 계산이 복잡할 때 나는 빠르게 풀겠다. 이걸 알려주려고 한 건데 계산이 복잡하니까 넘길 거고. 그럼 왜 들었어, 수업을?
요새 이 문제 이런 문제 많이 안 풀어서 잊고 있었어요.
잊어먹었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런 문제 듬뿍듬뿍 풀게 해드릴게요. 자, 보겠습니다. 똑같이 여기 P가 있는 거예요. 여기 P가. 여기 P가 똑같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P는 어떻게 간다고? AC를 따라간다고. AC를 따라간다고. 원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AC를 따라간다고. 맞지? AC를 따라가는데 실제로 얘도 어디로 가? B로 가. 근데 B로 가는데 선을 어떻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똑같이. 평행하게 그려주는 거라고. 얘가 똑같이 B를 향해 가고 얘도 B를 향해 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B가? 다시 평행하지만 어떻게 되는 거야? 나중에는 무한히 가면 어떻게 된다고? B에서 만날 녀석이 이렇게 표현을 해주는 거라고. 맞죠? 자, 원래 세 번째 단계는 어떤 단계로 넘어가는 거니? 1번, 2번 막 필기가 막 그지 같은데 세 번째 단계는 어디로 넘어가는 거야?
원래 세 번째 단계에서 해야 되는 건 뭐야? 원을 그리는 겁니다. 원. 주어진 모양에 원이 있을 거예요. 원이 있으면 원을 뭐라고 그리라 그랬지? 원을 직교하게, 수직하게 그린다. 수직한 선으로 그려준다. 그래서 보통 문제를 풀 때 항상 원이 곁들여져서 나와. 그게 예를 들면 똑같이 이렇게 원이 돌아간다든지 이렇게 나와. 그럼 이 선은 똑같이 어떻게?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수직하게 하나 그어줬어야 되는데 이 문제는 큰 원을 안 그리고 뭘 그리라고 돼 있어? 대신 내접하는 원을 그리라고 되어 있구나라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리고 내접하는 원이 없으니까 다시 말하면 이 원을 수직하게 그리는 이 표현은 우리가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여기다가 이제 원을 그리면 되는데 몇 개 데이터를 얘들아 확인해 보자. 이건 너네 대답해야 된다. 자, 잘 들어. 이 길이 얼마야? AB 길이 얼마야? 이 AB 길이 2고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올라가고 똑같이 이렇게 연장해서 그었어. 자, 봐봐. 똑같이 평행이 요 사이각이 얼마라고 지금? 세타라고. 세타인데 요 길이, 이 길이가 얼마라고 지금? 2. 그러니까 여기서 직교하게, 직교하게. 여기가 직교하지 않고 60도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직교하게 선을 그어준 거야. 이 직교하게 선을 그럼 이 길이는 얼마가 돼야 돼? 이 길이는?
2세타.
이 길이가 2세타가 돼야 되는 거 알면서 틀렸다고?
아니, 제가 실수로 아니 그냥 <laughs> AP를 이렇게 직각으로 그렸어요.
실수로
AP.
AP를 직각으로 여기 60도라고 써있는데 네. 아니 이건 진짜 실수를 하면 안 된다고 도대체 몇 번째 설명을 하는 거야. 이게 뭐라고? 2세타라고. 알겠지? 정말 9월달에 맞춰갖고 와. 알았어? 다시 봅시다. 여기 직각이 똑같이 직각. 여기 똑같이 2세타예요. 이 각이 세타고 이 각이 세타고 이 길이가 뭐야? 2니까 2세타가 된다. 은석이 알겠어? 어려워 이거? 못 풀지 않겠지, 그지? 똑같이 평행선 그어놓고 AP 2세타라고 해주면 된다고. 근데 그 다음에 여기서 어떤 일이 생긴댔어? 여기서 원이 생긴다 그랬어. 원이. 원이 생긴다 했으니까 원이 어디 어디 접해야 돼? AP에도 접해야 되고 또 어디도 접해야 돼? BP에 접해야 된다. BP에 접해야 되는 거니까 이쪽에 접하게 되면 요 길이가 반지름 길이가 얼마나 나오겠어? 원의 반지름은 2세타가 나오겠죠. 이 길이도 똑같이 2세타니까요. 여기가 직각이 이렇게 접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와 동시에 똑같이 어디도 접해야 되겠니? 마찬가지 여기도. 여기도 접해줘야 되겠지. 똑같이 접하면 똑같이 2세타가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원을 그리면 어떻게 나올 거냐면 똑같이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런 그림이 만들어질 거라고. 이렇게.
예.
2세타, 2세타. 그래 안 그래? 이쪽도 똑같이 직교하고 똑같이 이쪽도 직교하면서 2세타짜리가 빙그르르 돌아가는 그런 모양이 만들어지게 될 거라고요. 자, 계산을 해보도록 합시다. 거기 보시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 뭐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지? 원의 넓이를 F세타라고 하자. 원의 넓이는 얼마야? 그러니까 2세타의 제곱에 파이. 이게 일단 원의 넓이에요. 그다음 두 번째, 아 그지 같은 놈의 원 넓이를 구해봐야 되긴 하네. PQ를 구해보랍니다. PQ. 얘들아 봐봐. 이거 안 어렵다. 봐봐, 안 어렵다. 되게 쉽다. 그래서 요 길이 구해야 되는 거죠. 요 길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PQ의 길이야.
안 보이면 네가 일로 옮겨. 그렇잖아.
제가 영어로 옮기기가 어려워.
다시 보세요. 똑같이 여기 2세타하고 똑같이 2세타 하면 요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죠. 요 길이를. 요 길이 얼만데? 이게 2세타라고 요 길이 얼마야?
루트 3
루트 3분의 2세타. 그럼 요 길이 얼마야?
마이너스 2세타.
다시 대답해봐. 2세타 루트 3분의 2세타.
3분의 4세타.
루트 3분의 4세타 마이너스.
루트 3분의 4세타 마이너스 2세타 미리 말한 거구나. 오케이, 좋았어요. 루트 3분의 4세타 마이너스 2세타가 지름이야. 지름. 지름이니까 다시 얘를 반으로 나눠. 그럼 뭐가 돼? 반지름. 다시 걔를 어떻게? 제곱해. 그럼 1, 파이. 그 다음 1. 이게 1이지. 뭐 구하랬어 여기서? 다시 뭐 구하랬어 밑에서? 세타 제곱으로 나눕시다. 이거 이상 쉬운 게 어딨어. 계산이 좀 더럽지만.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지우고 이것도 안녕 날라가고 여기 지우면 안 되겠구나. 여기 제곱 <laughs> 남겨놓고 요것만 지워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맞죠? 근데 이거 계산하시면 답이 나와요. 그래 안 그래? 오케이? 할 수 있지? 할 수 있다. 한다. 해라. 오케이.